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 바로 이 멸치 선물 세트, 한려바다 선물 세트 은빛 사 호. 명절이나 특별한 날 어떤 선물을 할지 고민되셨죠? 이 멸치 선물 세트 하나면 고민 끝입니다. 멸치 수협에서 생산해 믿을 수 있고 냉동 보관 시 일 년 동안 신선하게 유지되니 너무 좋던데요. 고급스러운 포장에 담겨 있어 받는 사람도 기분이 좋아지고 건강에도 좋은 멸치라 가족 모두가 함께 즐길 수 있으니 속이 다 시원해요. 선물하기 딱 좋은 이 꿀템 추천해요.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 바로 이 오동나무 포장 멸치견과 칠 종 세트. 명절 선물로 고민하셨다면 주목해주세요. 이 세트는 고급스러운 오동나무 박스에 보자기까지 묶여서 배송되니 받는 순간부터 감탄이 절로 나옵니다. 멸치와 견과류가 꽉꽉 채워져 있어 실속 있는 선물로 딱이에요. 국산 멸치와 미국산 호두가 맛의 조화를 이루고 포장 상태도 꼼꼼해서 기분이 좋더라고요. 가격도 부담없이 합리적이라 선물하기에도 더없이 좋은 선택. 속이 시원해지는 이 꿀템 추천해요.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 바로 이 오 플러스 일 행사 해날 추석맞이 명품 새우 플러스 멸치 선물 세트. 명절에 실용적인 선물 고민이었다면 이 세트가 딱이에요. 요리할 때도 간식으로도 활용 가능한 다용도 건어물이라 너무 좋던데요. 포장이 고급스러워서 받는 분들도 기분 좋을 것 같고 냉동 보관으로 보관 걱정도 없어요. 특히 개 사면 일 개 더 주는 행사로 가성비까지 챙길 수 있으니 속이 다 시원해요. 추석뿐만 아니라 각종 기념일 선물로도 강력 추천해요.